오, 완전 짱이다 이거. 히트 히트.
히트. 아, 오다가 안 떨어졌으면 좋겠는데.
과연 찐인가요? 아직 만조까지 시간이 남았는데?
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. 아, 근데 너무 멀어.
<laughs> 과연. 와, 근데 배 진짜 많이 떴다. 화면 짱 이뻐.
어, 진짜네?
<laughs> 있어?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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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. 오, 사이즈 좋고.
오! 이제 나기 시작하네.
딱 한치 정규 사이즈지? 주세요.
<laughs> 오케이, 완킬. 나도 노력해야겠다.
근데 이번에도 거의 던지자마자 물었어.
진짜? 아, 근데 먼바다만 나오고 지금. 어, 야!
쳤잖아.
오케이, 히트! 네, 잠깐, 아니, 나갔다.
야, 터진다, 터진다. 뭐가?
빠졌다.
입질 와신디 여유줄 안 감고 그냥 바로 해본 거라.
아, 나 이거, 나 딴짓 하고 있다고.
딱밤 우리 정확히 치면 죽어.
아, 이게 완전 조그맣네.
아니야, 사이즈 괜찮아. 심해라고 제 눈 사이에 이마에. 오.
<laughs> 아, 진짜 잡는다.
완킬. 히트요, 히트.
멀리서만 잡히네. 와, 있네. 오케이. 세 마리?
두 마리요.
이야. 네 마리째. 사이즈는? 오, 좋은데?
어, 크다.
큰데?
대포네? 어, 엄마.
완전 크다.
크다. 어, 완전 대포야, 이거.
네, 사이즈 좋지?
응, 어, 사이즈 좋아.
내가 잡은 게 제일 큰데.
어, 그건 아니야.
<laughs> 너.
나 아까 대포 잡았잖아. 와, 이거 후킹도 너무 잘 돼가지고 빼기 힘든데, 이거?
아싸, 드디어 잡았다.
개쉽네.
좋아요. 또 히트.
근데 요즘은 아직 시즌이 초라서 그런지 찌가 안 당길 때가 많아. 그래서 중간중간 좀 쳐줘야 돼.
옵니다.
뭐, 찌를 보든 말든. 어, 좀 작다, 이거?
오호.
몇 마리째요?
남편 하나, 저 하나. 와우. 우리 지금 합치 7마리? 합 7마리?
야, 합치. 어.
와우. <laughs> 냉동실 채울 때가 됐구만.
오늘 목표 이거 꽉.
오케이. 근데 오자마자 1kill이네.
가까이서 잡았어?
와, 사이즈 봐라. 와.
이야, 오케이. 큰데?
아, 대포네, 대포.
대포야?
아까 이거보다 더 커.
이 정도면 대포지.
크네.
아까 이거보다 한 요만큼 커서.
이야.
기다라.
어.
활동 많이 하겠네.
근데 얇아.
와, 이거 완전 예쁘게 나오는데, 영상?
라이트 켜주세요. 그래야 동영상 찍지.
아, 누가 켜줘.
아, 라이트 켜주세요.
아, 좀 작다, 좀 작아.
오케이. 아, 아까보다 좀 작네.
작다, 이건.
히트!
히트?
오, 이건
아,
어머, 어머, 어머.
좀 크다.
와, 연달아 지금 4마리째.
아니,
4마리째 납니다, 4마리째. 온지 시작한 지 5분도 안 됐지?
어, 안 됐어.
자, 과연 사이즈? 사이즈?
아, 작다, 작다.
작아? 어디 보자. 우와! 아, 잉! 너무 조그만데?
너네
근데 그렇게 막 안 작다.
저기. 그냥 채.
후레쉬를 붙여봐.
나도 걸린 줄 몰라.
아, 보인다, 보인다. 있네!
바로 잡았네, 잡았네, 잡았네.
잡았네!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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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언니!
주소 오늘 갖고 오라니까.
그러니까. 와, 오늘 첫 낚시야.
누나 드래그 좀 줄여야겠다.
오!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래, 안 담가, 지금.
아, 차가! 아, 차가!
아니, 남바 그게 아니라, 더 아래서 올려, 아래서.
이야, 나이스. 제가 화장실 갔다 온 사이 텐션이 다 떨어져 있네요. <laughs> 뭐야? 왜 이렇게 조용해?
마누 아까 다리 걸령완.
이거 먹젠.
어디?
먹젠.
<laughs> 와, 온다, 온다, 온다. 이거 나 오니까 딱 오잖아, 또 한치가. 나 따라오네.
오, 한치여신?
보자, 보자. 보자, 보자. 어? 예. 나이스. 사이즈 좋은데? 깨깨 소리 낸다.
오오오.
근데 좀 사이즈는 아쉽긴 하다.
심해 보여줄까?
응. 아파. 아프대.
아니, 심해 시키는 거야, 이거. 봐봐, 갔잖아.
오.
바로 색깔 변하네.
이걸로 했어.
이거는
딱 봐도 개세게 치니까 간.
<laughs> 심해는 원래 해야 되는 겁니다. 안 상하게 먹으려면.
뭐였지? 오자리인가 봐.
와, 근데 물이 여기까지 찼어. 없네.
상관없어.
근데 이렇게 조류 살아나면 좋아.
저기 물벼락 맞겠는데?
아, 여기 뜯긴 거 보여줄까?
어.
원래 새 거로 왔거든? 여기 두 입 먹고, 여기도 한 입 먹었어.
어. <laughs> 어머. 히트? 히트?
고.
있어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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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있다! 오케이.
애기.
드디어.
아니다, 아니다. 애기 아니네. 오.
와, 나이스. 드디어 첫 입질 왔습니다.
진짜 오늘 너가 처음이네.
첫 입질 왔어요.
아, 오빠만 사람 조리했네, 지금.
버전이가 있었어?
몇 시야?
9시 5분.
9시, 어제랑 똑같이 나왔네. 9시 5분.
맞아, 그거
자, 나왔습니다.
거의 1시간 반 만에 나온 건가 지금? 아까 하고 나서?
오빠 잡아.
왔다! 왔다, 왔다.
한치.
왔다! 우와.